나타의 지도자이자 신인 존재, 불의 신 마비카. 마비카는 원신에서는 조금 이례적이라 할 정도로 출시하기도 전부터 약간의 이슈가 있던 캐릭터인데요. 오토바이부터 시작해서 트레일러 컨셉 논란의 풀악셀까지 출시 전부터 이렇게 잡음이 있던 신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흔히들 짜친다고 표현하던데 개인적으로 저는 마비카 오토바이가 짜치진 않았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이슈를 어떤 관점으로 바라봤길래 제가 오토바이가 짜치지 않다고 느꼈는지 떠들어 보겠습니다. 불의 신 마비카 출시에 앞서 오토바이 컨셉에 대해 말이 좀 있었습니다. 나타의 세계관 설정과 너무 동떨어진다, 오토바이가 웬 말이냐, 짜친다 등의 의견이 유튜브 댓글에서까지 보일 정도로 적지 않은 유저들이 실망감을 내비친 걸로 보이는데요. 그나마 마비카가 출시되고 나서는 분위기가 풀악셀 쪽으로 옮겨간 것 같긴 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스토리와 그 스토리를 이루는 세계관 설정은 내가 캐릭터를 직접 조작하고 전투하며 플레이하는 경험과는 별개로 받아들이는 입장이기 때문에 오토바이 컨셉 자체는 그다지 문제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스토리는 스토리대로 즐기고 캐릭터는 캐릭터대로 즐기는 타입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설정을 파먹는 것도 어디까지나 스토리나 캐릭터와 관련이 있는 떡밥을 파먹길 좋아했고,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게임을 구성하는 그 세계관에 온전히 몰입해서 게임 속 세상 사람들의 생활 방식에 대한 고찰 같은 건 해본 적이 없었고 관심도 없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더 들자면 자매게임 붕괴 스타레일이라는 게임에서 출시 후 일 년 반 만에 주인공 캐릭터의 개인방이 생기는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 이걸 보고 제가 느낀 건 주인공 캐릭터는 왜 방이 없을까? 주인공 캐릭터는 대체 어디서 생활하고 있는 걸까? 와 같은 의문이나 생각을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다는 점이었어요. 다른 일행 캐릭터들은 출시 때부터 이미 개인방이 있는 설정이 있었는데 말이죠. 사실 캐릭터의 방이 생기게 되는 컨텐츠는 저에겐 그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었던 셈인 겁니다. 이렇듯 스토리적 설정, 세계관적 설정을 캐릭터를 조작하며 게임을 플레이하는 경험에까지 끌어다 접목시키지는 않는 저였기에 마비카의 오토바이도 그냥 게임 환경을 쾌적하게 즐기기 위한 장치로서의 역할을 하는 게임적 허용 정도로만 받아들였습니다.
이제 원신이라는 게임은 서비스 사 년이 넘은 게임이 되었습니다. 접고 복귀를 반복하긴 했지만 오픈 때부터 즐겼던 유저로서 나타 업데이트 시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저는 더 이상 이나즈마 때나 스메르 때와 같이 설렘과 기대에 부푼 마음을 갖기는 힘든 사람이 되었습니다. 종려식 표현을 빌리자면 반복되는 경험 속에서 아마 마모가 찾아온 것 같아요. 아예 무감각이 돼버린 건 아니지만 이나즈마 때나 수메르 때처럼 처음 그 나라의 땅에 발을 디뎠을 때에 그 벅차올랐던 흥분이 이제는 많이 줄어들게 됐어요. 그래서 신규 나라만이 선사해주는 새로운 경험이 저에게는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그게 폰타인 때는 수중이라는 경험이었고, 일단 로딩 없이 바로 잠수로 들어가 그 광활한 수중 맵을 돌아다닐 수 있다는 경험이 굉장히 신선했어요. 아니 그냥 원신이라는 게임에서 잠수를 해 수중 체험을 한다는 것 자체가 신선함 그 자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삼 년 동안을 맵에서 달리고 활강하고 수영만 하며 다니다가 수중에서 헤엄을 친다니 이 귀한 경험이 재미없기가 더 힘들었을 거예요. 한동안은 진짜 폰타인 캐릭터로 돌고래쇼 보면서 폰타인 지역을 횡단하는 것만으로도 재미를 느꼈었습니다. 개발사가 폰타인 다음 지역인 나타에서 내세운 경험은 아무래도 필드 이동 경험인 것 같습니다. 유튜브 공식 채널에서 나타를 처음 선보인 영상이 용의 산책이라는 나타용으로 나타 지역을 돌아다니는 영상이었을 정도로 출시하는 나타 캐릭터들은 모두 나타용의 상위 호환격인 필드 이동 성능을 부여받으며 나타 지역 한정이긴 하지만 필드 이동의 쾌적함을 선사했습니다. 물론 나타용으로도 가능한 부분이었지만 아무래도 게임 캐릭터로 플레이하는 게 더 맛있기도 하고 캐릭터를 플레이하는 게 게임의 궁극적인 목적이기도 하기에 저는 픽둘의 향연에도 불구하고 무리하면서까지 나타 캐릭터를 뽑았어요. 진짜 필드라도 재밌게 돌아다니지 않고서는 스토리가 끝나고 몇 주의 시간을 버텨야 하는 원신을 재밌게 즐길 자신이 없었기 때문이죠. 아무튼 마비카의 오토바이 조작은 기존 원신에서는 접할 수 없던 경험이었기 때문에 공식 방송에서 마비카 플레이를 처음 보고 들었던 제 생각은 생각보다 재밌겠는데? 였습니다. 당연히 저도 마비카가 오토바이보단 대검을 휘두르고 주먹도 쓰고 하는 그런 멋진 플레이를 상상하고 기대했었습니다. 어쩌다 보니 유튜브 댓글로 오토바이에 대한 소식을 먼저 접하게 됐는데 사실 오토바이 컨셉이 아예 무근본 뜬금포로 나온 건 아니었어요.
불의 신이 처음 공개가 됐던 점화 피브이에서 불의 신 마비카의 모습은 선글라스와 오토바이 슈트를 착용한 굉장히 현대적인 느낌의 캐릭터였고, 기존의 원신 캐릭터들과는 확실히 파격적이랄 정도로 궤를 달리하는 디자인이었습니다. 그렇게 오 점 영 버전 나타가 업데이트되고 말라니가 서핑보트를 타고 다니자 우스갯소리로 그럼 마비카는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거 아니냐고 생각했을 사람 많았을 겁니다. 물론 그 우스갯소리가 현실이 될 줄은 몰랐겠지만 말이죠. 그렇게 마비카 오토바이 소식을 접하고 저는 일단 여론에 휘둘리지 말고 내가 직접 플레이해보고 판단하자라는 마인드였습니다. 저한테도 기대와 예상과는 다른 컨셉이었지만 원신에서 오토바이를 조작한다는 건 그거대로 나름의 기대를 불러일으키기 충분했기 때문이죠. 그렇게 오 점 삼 버전 공식 방송과 마비카 출시 업데이트를 기다린 끝에 마비카를 뽑고 직접 플레이해본 제 결론은 한 문장으로 표현하자면 재밌는 플레이 경험이었습니다. 마비카 오토바이가 욕먹은 이유는 하나가 더 있는데요. 아마 이쪽의 이유가 더 클 것 같아요. 그건 바로 베넷이라는 캐릭터의 존재입니다. 마비카는 유저들의 기대를 실망으로 보답했습니다. 이 실망감이 오토바이에 대한 불만의 표출로 나타난 걸 수도 있고요. 그럼 유저들은 왜 실망을 했는가? 아마 실망한 유저들은 마비카가 서포터 포지션 혹은 불원수를 부착해줄 서브딜러 포지션으로 나오길 원했기 때문일 겁니다. 아무래도 원신에서 신이라 불리는 존재들은 굉장한 푸시를 받는 존재들이고 특별 취급을 받는 캐릭터인 만큼 유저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캐릭터들을 오래오래 쓰고 싶은 마음은 당연할 거예요. 역대 신들은 대부분 서포터 역할을 담당했고 서포터 캐릭터는 수명이 오래 간다는 인식 때문에 돈 주고 뽑은 캐릭터를 오래 쓸 수 있다는 점에서 일곱 신 캐릭터만큼은 오래 쓸 수 있는 서포터 캐릭터로 출시되길 바라는 유저들이 많을 겁니다. 불의 신이 출시하기 전 유저들이 마비카에게 기대했던 역할을 게임 초기 때부터 지금까지 수행해주고 있는 캐릭터들이 있는데 그건 바로 향릉과 베넷입니다. 놀라운 건 이들은 오성 한정 픽업 캐릭터가 아닌 오픈 때 출시된 사성 캐릭터라는 점입니다. 이 두 캐릭터는 모두 사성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역대급 성능을 달고 나와서 웬만한 일곱신 캐릭터보다도 입지가 더 탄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 베넷 이 녀석은 이제는 베넷 장판을 활용 못하는 딜러가 있다면 그건 딜러가 문제다 라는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로 딜러들은 베넷 장판 한번 밟아보겠다고 너도나도 줄을 설 지경입니다.
하지만 베넷이라는 캐릭터가 비주얼이라도 괜찮았다면 모를까 베넷을 보면 그저 따봉 잼민이밖에 떠오르지 않는데요. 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자성 따봉 잼민이를 써온 유저들은 이제 그만 베넷을 놓아주고 싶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오래 참고 기다려왔다. 특히 한정 불속성 캐릭터는 클레, 호두, 요이미야, 미니, 아를레키노에 이르기까지 유저들의 바람에 콧방귀라도 끼듯 출시하는 족족 메인 딜러 포지션을 달고 나왔습니다. 그렇게 유저들은 더더욱 현 불의 신을 왕좌에서 끌어내릴 신시대의 불의 신을 원했을 거예요. 마비카는 베넷을 밀어낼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이었고 저도 그 마음은 백 퍼센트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유저들의 기대와 바람이 무색하게 마비카 또한 메인 딜러 포지션으로 나오게 됐는데, 이럴 거면 데이아는 왜 상시로 출시해서 그 모양 그 꼴로 만든 건지 의문이 들 정도인데요. 아무튼 마비카가 메인 딜러로 나오게 되면서 결국 유저들은 따봉맨 베넷을 섭종 때까지 써야 할지도 모르는 상황이 됐습니다. 사실 저는 메인 딜러든 서포터든 크게 상관은 없었던 게 메인 딜러와 서포터 둘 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대검의 낭만을 느끼는 저로서는 마비카만큼은 제대로 된 대검 딜러로 나와주길 희망하긴 했습니다. 우선 메인 딜러는 확실히 개발사가 밀어주는 메타라든가 신규 캐릭터의 영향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포지션입니다. 서포터도 똑같이 해당되긴 하지만 메인 딜러의 교체 주기가 더 빈번히 일어나는 걸 보면 서포터보단 딜러가 역시 더 큰 영향을 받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딜러 자리에서 좀 밀려났다고 해서 원신이라는 게임에서 못쓰게 되는 퇴물 쓰레기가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원신은 구 세대 딜러로도 충분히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이죠. 단지 더 재밌고 센 신규 캐릭터가 출시하거나 갑자기 캐릭터가 헝것이라는 느낌을 확 받을 때가 있는데 그 순간이 오면 확실히 손이 잘 안 가게 되는 경향이 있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장점으로는 역시 메인 딜러인 만큼 가장 필드에 오래 나와 있기 때문에 플레이하는 유저의 눈과 귀와 손을 즐겁게 해줄 시간이 길다는 겁니다. 이건 캐릭터에 대한 만족감이나 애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반대로 서포터는 확실히 메인 딜러보단 캐릭터의 수명이 훨씬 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용 빈도가 더 많고 캐릭터 유통기한이 더 오래가는 건 사실인데 이것도 만능은 아닌 게 서포터라고 항상 쓰이는 건 아닙니다.
서포터도 개발사가 밀어주는 메타에 영향을 받기는 하는데요. 가령 수메르 시즌 때는 풀원핵 메타라 할 정도로 풀원소 반응이 핵심이었는데 이 시기에는 불원소와 바람원소 캐릭터가 소외되는 시즌이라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나즈마 시즌을 이끌었던 땅카베 조합이나 바람신 카즈하의 입지가 확연히 줄어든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나타에 들어서는 오히려 수메르 메타를 이끌었던 나히다가 나타 캐릭터들과는 시너지가 좋지 않은 편이라 손이 잘 안 가게 되는 상황이 연출됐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서포터 캐릭터들의 숙명일 수밖에 없는 아쉬운 점은 바로 필드에 나오자마자 E 딸깍 Q 딸깍만 쓰고 다시 들어가야 한다는 점이에요. 심지어 사이클에서 E나 Q를 생략하는 경우도 있는 편이고요. 저는 다 캐릭터를 뽑고 다양한 파티를 활용하는 플레이를 선호하는데요. 제가 폰타인 폐사 구간을 버틸 수 있던 것도 끊임없이 출시한 메인 딜러 캐릭터들 덕분이었습니다. 나비아를 시작으로 한운 캐릭터의 출시로 외면받고 있던 오랜 묵은지 소를 다시 꺼내 쓰게 되어 한동안은 소를 또 썼고, 생명의 계약 메커니즘을 가진 아를레키노의 클로린드까지 연달아 메인 딜러 캐릭터들이 나오면서 다양한 전투 메커니즘을 경험했던 게 제가 원신을 계속 이어갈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마비카가 어느 포지션으로 나와도 좋아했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도 마비카 오토바이가 과연 최선의 선택이었을지는 의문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마비카 오토바이가 주는 경험이 짜친다 한마디로 평가절하당할 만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원신은 이제 장수 게임이고 원신을 오래 한 사람이라면 똑같은 플레이 구성, 똑같은 플레이 경험으로는 더 이상 흥미를 유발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 점에서 볼 때 오토바이 전투는 원신에선 생각도 안 하고 있던 영역이라 색다른 느낌을 준 것에는 성공했다고 봐요. 다른 나타 캐릭터들의 이런 전투 설계나 이동 관련 설계를 보면 그래도 개발팀이 유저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주기 위해 많은 고심을 했겠구나가 느껴졌었고요. 하지만 이것도 저 같은 원신을 오래 즐긴 유저에 한해서 해당될 수 있는 얘기고, 다양한 유저층을 대상으로 본다면 공감할 수 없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유저가 게임 캐릭터와 세계관 컨셉 사이에 괴리감을 느낄 정도로 게임 속 세계관에 깊게 몰입했다는 건 개발사 입장에선 그만한 칭찬이 아닐 수 없겠죠. 특정 캐릭터와의 조합이 반강제되는 상황을 몇 년간 겪다 보면 그 특정 캐릭터의 대체 캐릭터를 바라게 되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한 인간의 욕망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모두를 만족시키는 건 불가능하겠지만 적어도 일 년이라는 긴 시간의 기다림 끝에 출시하는 집정관 세력의 일곱 신 캐릭터인 만큼 유저들의 마음을 좀 더 헤아릴 수 있는 방식으로 다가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운 생각을 가져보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용이 공감됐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